망가진 뇌도 살린다는 음식 6가지. 최근 블루베리는 3주만 먹어도 뇌가 살아나기 시작한다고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죠. 블루베리처럼 뇌세포를 살리는 검증된 음식 6가지 빠르게 알아봅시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째, 산딸기나 복분자는 뇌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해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블루베리는 뇌세포 재생에 좋아 뇌 건강에 탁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3개월간 블루베리를 먹은 그룹은 3주 후부터 인지, 추론, 기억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셋째, 호박씨에는 학습 능력과 뇌 기능 유지에 중요한 미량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살짝 볶아 먹기만 해도 면역 기능 향상에도 좋죠. 넷째, 들깨는 식물성 지방산이 매우 풍부합니다. 뇌세포 간 소통을 돕고 뇌 기능을 지원합니다. 섬유질도 풍부해 소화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호두는 뇌 모양을 닮아 뇌 건강식품으로 불리죠. 연구에 따르면 호두 50g을 아침에 섭취한 그룹은 더 빠른 반응 속도와 향상된 기억력을 보였습니다. 여섯째, 달걀은 비타민 B군과 콜린이 풍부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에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생성을 돕습니다. 특히 노른자에 콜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